네, 이곳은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 입구입니다. 자, 입구의 모습이고요. 자, 앞에 차단막이 멀리 보입니다. 자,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는 까론비치와도 가깝죠. 까론비치로 나가는 출입구가 있습니다. 자, 그 출입구를 이용하면은, 어, 리조트에서 까론비치까지는 사오십 미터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아, 사실상 뭐 해변 리조트나 다를 바 없는 환경이고요. 하지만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 입구는 까론비치 두 번째 도로에 접합니다. 자, 여기가 정문입니다. 자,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 입구 바로 우측에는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이 세븐일레븐이 있어서요, 숙박객들은 이곳에서 음료, 뭐 맥주, 햄버거, 샌드위치 등등을 구입할 수 있고요. 위스키나 와인 등을 구입하기에 좋습니다. 제 왼쪽에는 에이티엠 기계도 두 개나 있죠. 카시콘뱅크 에이티엠 기계 있고요. 크롱스리뱅크 에이티엠 기계가 있습니다. 자, 파라독스 리조트 바로 우측에는 이와 같은 세븐일레븐이 있어서요. 자, 숙박객들은 나와서 음료수, 과자, 빵 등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길 건너에는 과일 가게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시장 안에 있는 과일이 아니라 그냥 일반 상가에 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과일 가게이기 때문에 조금 비싸긴 한데요. 과일 가게가 그래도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좀 가면은 로컬 레스토랑들이 몇 곳이 있고요. 미니 빅씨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 사기 좋죠. 자, 길 건너에는 햄버거, 스테이크를 판매하는 전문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요. 까론비치 지역에 거주하는 유럽인들이 많이 와서 이곳에서 스테이크나 햄버거 등을 즐깁니다. 그래서 로컬 레스토랑들이 주변에 꽤 괜찮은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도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자, 마사지 샵은 여기는 보통 한 시간에 삼백 밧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사지 즐기기 좋고요. 자, 여기는 또 카나 오토바이, 에, 렌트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삼백 밧입니다. 그래서 마사지 샵이 여기 한 곳에 있고요. 자, 앞쪽에는 엘리펀트 카페라고 해가지고요. 또 햄버거 전문점이 있습니다. 비싸지 않죠? 그래서 햄버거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 또 마사지샵이 또 한 곳이 더 있죠. 그래서 이쪽에 와서 음료나 식사, 마사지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자, 이 타이 레스토랑들이 여러 곳이 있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햄버거 전문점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파라독스 리조트 까론비치 입구 부근에 위치한 상가에 해당됩니다. 자, 좀 더 가면은 여기 앞에 에, 커피빈 해가지고요. 커피 카페가 있습니다. 커피 전문점이 있고요. 여기도 역시 마사지샵이 있습니다. 자, 여기 하나 알려드리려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여기가 바로 laundry shop입니다. 자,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 입구에서 우측으로 세븐일레븐이 있죠. 그 세븐일레븐에서 까따 비치 방향으로 약 백오십 미터 오면은 이와 같은 laundry shop이 있습니다. 그래서 double wash and dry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곳이 laundry shop입니다. 자, 동전을 넣는 코인 세탁방입니다. 이곳에서 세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전 넣고요. 어, 세탁이 가능하고 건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대당 십사 킬로그램을 넣어서 세탁할 수 있습니다. 자, 가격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가격을 보면은 뜨거운 물로 세탁을 하게 되면 칠십 밧이라고 하네요. 따뜻한 물은 육십 밧이고요. 찬물은 오십 밧이라고 합니다. 자, 세탁 비용이고요. 밑에 dryer price라고 나오죠. 네, 이건 건조 비용입니다. 위에는 washing price하고 세탁비고요. 밑에는 건조 비는 건조 비용입니다. 자, 십사 킬로그램에 이십사 분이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사십 밧입니다. 사십 밧이죠. 세탁이, 세탁물이 완전히 마르지 않았을 경우 좀 더 말릴 수 있는데요. 자, 추가 시간 육 분마다 십 밧이 추가됩니다. 일단 이십사 분으로요, 세탁물을 말려보고요. 좀 더 바싹 말리고 싶으시면 십 분 정도 추가, 아, 육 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예, 육 분에 십 밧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코인 세탁방에서 세탁물을 세탁할 수 있고요. 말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에서 대략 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자, 위로 올라가면은 더 이상 가게들은 안 보입니다.
저는 지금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 주변의 상가, 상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걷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 도로는 까론비치에서 찰롱 지역으로 이동할 경우 이용하는 도로입니다. 자, 까론비치의 두 번째 도로에 해당되고요. 자, 이 도로를 쭉 가다 보면 카론 템플이 나오죠. 우리가 카론 템플 야시장이라고 하는 곳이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에서 가깝습니다. 대략 한 이백 미터 떨어져 있는데요. 에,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가 은근히 매력적인 곳에 위치합니다. 해변도 가깝고요. 저 뒤쪽으로는 비교적 물가가 저렴합니다. 이 태국 현지인들이 많이 거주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세븐일레븐이 있어서 파라독스 까론 리조트 숙박객들은 매우 편리합니다. 자, 길 건너에는 티셔츠나 뭐 양말, 속옷, 그리고 모자 등등 뭐 샌들 판매하고요. 환전소가 있습니다. 자, 왼쪽도 보니까 잡화점인데요. 예, 물놀이 기구, 장난감 판매하고 있고요. 자, 신발, 가방, 네, 여러 가지 짝퉁 가방들 판매합니다. 약국이 있습니다. 자, 약국은 아, 아침 여덟 시에서 저녁 열두 시까지 운영합니다. 자, 길 건너에도 마사지샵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샌들이고요. 자, 마사지샵이 또 있죠? 약국입니다. 자, 길 건너에는 패밀리마트가 있습니다. 리조트 입구 우측에는 바로 세븐일레븐이 있고요. 여기 패밀리마트는 길 건너인데 호텔 입구에서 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왼쪽에 역시 마사지 샵이 왼쪽에 보이고 있고요.
자, 길 건너에도 과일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과일 가게가 하나 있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사원이 카론 템플인데요. 자, 여기서 나이트 마켓이 열리죠. 예, 매일 열리진 않고요. 예, 열리는 요일이 일주일에 두 번인가 있습니다. 예, 구글에서 확인하시고요. 예, 야시장이 열립니다. 자, 이쪽 마사지 샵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카론 서클이 나옵니다. 자, 이 정도 하면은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주변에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대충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여기는 뭐 코끼리 바지나 또는 네, 태국 저렴한 옷들을 살 수 있죠. 자, 여기는 미니마트입니다. 자, 미니마트도 알아두면 좋을 것이 세븐일레븐이나 패밀리마트는 바코드를 이용하기 때문에 주류 판매 금지 시간이 있습니다. 예, 그때 미니마트에 오면은 술을 살 수가 있죠. 미니마트는 바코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술을 판매할 수 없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판매합니다. 그리고 공휴일에 술을 판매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미니마트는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술을 판매합니다. 자, 앞에 역시 또 레스토랑 괜찮은 게 하나 있네요. 엔아이디 해가지고요. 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센타라 까론 리조트 방향인데요. 상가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은행도 있고요. 대형 슈퍼마켓, 과일 가게, 뭐 약국, 마사지샵, 로컬 레스토랑, 다양한 샵들이 있죠. 그래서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에 숙박하게 될 경우는 뭐 식사, 마사지, 세탁소, 자, 이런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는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 발발하고 나서 이 개월 만에 왔을 때는 호텔이 좀 낡아 보이고 좀 뭔가 아니다 싶었는데 지금 삼 년 만에 inspection 하니까 아, 호텔이 너무 좋습니다. 추천하고요. 그리고 현재 호텔비가 매우 저렴하죠. 그래서 태초클럽을 통해서 예약하면은 매우 저렴한 요금으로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카론 템플이고요. 자, 앞에 과일 가게, 마사지샵, 약국. 자, 여기가 카론비치 지역에서 제일 활성화된 상권입니다. 자, 이곳에는 수많은 레스토랑이 있고요. 카페가 있고 마사지샵이 있고요. 네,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약국도 있고요.
자, 이곳에 오면은 뭐 여행지에 필요한 물건들은 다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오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또 건너편에 세븐일레븐이 있네요. 네. 자, 여기는 병원도 있습니다. 클리닉. 그래서 간단한 병원 여기서, 예, 체크할 수 있죠. 뭐 감기라든지 기침 같은 거, 예, 여기서, 어, 기본적인 치료는 간단, 아, 가능합니다. 자, 여기, 에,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주변의 상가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저는 다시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앞에 카론 템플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카론 템플은, 아, 야시장을 일주일에 두 번 열죠. 그래서, 에, 물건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의 주변 상가 모습입니다. 단, 아, 이곳은 차들이 쌩쌩 달리는 곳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나 또는 노인들하고 같이 동행해서 걸을 때는 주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어린이나 노약자는 길 안쪽으로 걷게 하고요. 차, 차들이 오가는 차도는, 어, 누군가 계속 예의주시하면서 걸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방향으로 저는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대충 보니까요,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반경 이백 미터 안에 마사지샵이 다섯, 여섯 곳이 있고요. 편의점이 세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컬 레스토랑은 뭐 십여 곳 이상 있고요. 세탁방이 있습니다. 코인 세탁방이. 그래서 세탁하기 좋고요. 과일 가게는 지금 찾아보니까 반경 이백 미터 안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호텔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또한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는 해안가 도로 쪽으로 출입구가 나 있는데요. 자, 출입구 쪽으로 가면은 까론비치의 중심 상권인 카론 서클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그곳에 가면은 뭐 노점상도 많고요, 로컬 레스토랑도 많습니다. 식사, 음료하기, 음료 즐기기 좋고요. 마사지 샵도 다수 있죠. 그래서 마사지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자, 저는 지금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방향으로 걷고 있는데요. 자, 이 방향은 까따비치 방향이고요. 찰롱 방향입니다. 차가 지금 버스가 오고 있는데 버스가 바로 찰롱 지역에서 오는 버스입니다. 까따비치나 찰롱 지역에서 오는 버스죠. 자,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 길 건너편의 모습입니다. 패밀리마트가 있고요. 이십사 시간 운영합니다. 네, 마사지샵이 참 많습니다. 뭐 샌들 판매하는 가게들도 많고요. 그래서 네, 파라독스 카론 리조트에 숙박하게 될 경우는 호텔 생활이 매우 편리합니다. 자, 현재 시간은 다섯 시 반입니다. 그래서 불이 지금 켜지고 있죠.